건강하고 행복한 뽕뉴스 오늘 화요일 아침 소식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어제 전달해드렸던 영웅님의 신나는 소식들이 정말 평일답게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그 내용들이 각종 뉴스 기사와 수많은 유튜버분들을 통해 번져나갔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드릴 소식도 그토록 신나는 아침 첫 포문을 여는 소식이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바로 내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전달해드렸던 다양한 소식 중에 영웅님의 추석 인사 같은 기분 좋은 소식부터 올해의 브랜드 대상, 자 그런데 이게 뭐야? 임영웅 카드 준대 주문 폭주, 하루 만에 이십삼억 대박 터졌다. 자, 어제 제가 이런 뉴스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걸그룹 팬덤의 글로벌 확장, 케이팝 음반 판매량이 엄청나게 폭증하고 있다. 칠월달 판매된 판매장 수만 천만 장에 돌파되었고 무려 예전 대비 사십 퍼센트가 증가되었다. 그 중에서 우리 히어로 영웅님의 파워가 굉장히 주된 요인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이걸 직접 연구한 수석 연구위원이 밝힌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영웅님의 파워가 음원 파워뿐만이 아니라 나아가서는 각종 광고계에서도 엄청난 결과물을 끌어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것이 바로 이 얘기인 거죠. 임영웅 내세워서 하루 매출 이십삼억 초대박! 빅모델로 뜬 곳은 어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당연히 이것은 영웅님의 티에스 샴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빅모델 경쟁전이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배우 전지현 씨부터 이성경, 거기에 임영웅까지 등판했다. 자, 과연 무슨 내용일까요? 한번 심도 있게 살펴보면 각종 모발 관리 브랜드들이 이른바 빅모델 카드로 소비자 공략에 힘을 쏟고 있다. 한마디로 유명한 슈퍼스타들을 전면 모델로 내세우며 엄청난 경쟁전 각축이 벌어지고 있다 라는 겁니다. 일명 엠지세대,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의 마음까지 사로잡기 위해서 젊은 세대부터 시니어 세대까지 다 타겟팅으로 선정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명한 배우들이 등장하는 타 브랜드의 이야기도 막 나오고 있죠. 전통적으로 유명했던 다른 브랜드들도 이렇게 빅 모델 카드를 내세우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 눈에 들어오는 글이 있죠. 지드래곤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여 화제가 되었지만 올해 칠월부터 트로트 가수 임영웅을 대표 모델로 세운 바로 티에스 샴푸. 이십칠일 홈쇼핑 지에스샵 방송에서 영웅님의 포토카드와 브로마이즈 등을 상품으로 이렇게 구매 고객에게 전달하는 기획을 했는데 수십억 원의 물량이 판매됐다라고 했는데 이게 정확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약 이십삼억 원의 판매고를 기록했다. 더 놀라운 건 이는 올해 해당 홈쇼핑 지에스 홈쇼핑에서 유형 상품 중 일 매출 일 위를 기록했다. 역대급 기록이죠. 수십억이라고만 되어 있었는데 정확하게 이십삼억의 판매고를 올렸고요. 이에 지에스샵 관계자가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날 오전 방송에서는 약 십오억 원어치 일만 팔천 세트가 사십 분 만에 매져, 매진이 되었고, 오후 방송에서는 팔억 원어치 구천 세트가 이십 분 만에 동이 났다. 오후 방송 재고 물량 보존을 위해 중간에는 오히려 주문을 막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와, 엄청나죠? 그러니까 오전 방송 때 한 사십 분 만에 매진이 됐는데 일만 팔천 세트 십오억 원어치가 판매가 된 거고, 오후에 한 방송에서는 남아있는 물량 팔억 원어치가 이십 분 만에, 그러니까 절반 되는 시간 만에 동이 났으니까 십오억 원어치가 사십 분이니까 팔억 원어치가 이십 분이면 두 배 이상 더 빠른 속도로 매진이 돼버린 겁니다. 이게 재고 물량 보존을 위해서 오히려 모바일로 구입하는 건 주문을 막아놨다라고 합니다. 방송 물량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모바일로 다 구매해버리면 방송 물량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주문을 막았다라고 합니다. 이 엄청난 소식이 뉴스로 공개되자 팬들 반응 어땠을까요? 난리 났습니다. 헐, 이 정도였다니. 도대체 얼마나 산 거야. 헐, 대박. 주문을 막기도 했었다니. 필요해서 산 것뿐인데 기적 같은 현실이다. 오전만 십오억이라니. 너희들 정체가 뭐야? 대투더 박투더. 헐, 같은 편이지만 무섭다. 대박이다. 살살하자. 난 사지도 못했다. 알람 맞춰놓고도 못 샀다. 대박이다. 내 거는 어디만큼 오는 거냐? 준비한 물량도 어마무시했네. 만 단위의 물량 준비한 거 처음 봤다. 그니까 작년보다 세 배 준비했다더니, 그러니까 총 만 팔천 세트에 구천 세트니까 못해도 이게 이만 세트가 훨씬 넘는 겁니다. 엄청나죠? 대충 뭐 한 이만 칠천 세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이 정도의 물량을 확보해 놨다라는 건 작년 칠 주년에는 약 만 개 정도의 물량을 준비했는데 삼백 퍼센트를 준비했다고 세 배를 예고했었죠. 근데 그게 더 순식간에 판매가 된 겁니다. 엄청난 양을 준비했는데 엄청난 속도로 다 팔려버린 겁니다. 이러니 팬들 반응이 난리가 날 수밖에 없죠. 퍼퓸까지 하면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곰돌이 푸가 나오는 마지막 세트 카카오 라이브로 진행된 것까지 하면 삼만 세트 정도 되니까 사실 실질적으로는 이십삼억 이상의, 대략적으로 찾아봐도 그 남아있는 곰돌이 푸 물량도 약 이삼천 세트라고 치면은 구천 세트가 팔억 원이니까 이삼천 세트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니 못해도 이억 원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 전체가 십오억에 팔억에 이억까지 해서 이십삼억 원이 아니라 이십오억 원의 판매고를 기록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영웅님의 이 티에스 샴푸 하루 동안, 근데 시간으로 따지면 사십 분, 이십 분, 삼 분, 그러니까 한 시간 삼 분입니다. 한 시간 반도 아니었네요. 한 시간 삼 분 만에, 마지막 카카오 라이브 물량은 삼 분 만에 매진이 됐죠. 한 시간 삼 분 만에, 육십삼 분 만에 이십오억 원의 매출이 폭발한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영웅님이다 보니 지금 온통 인스타그램에 영웅님의 티에스 샴푸 사진이 잔뜩 도배가 되어 있을 정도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런 엄청난 효과를 거둔 것이 광고계만이 아니죠. 바로 티빙! 기억나실 겁니다. 티빙이 근데 참 심상치 않은 기사가 올라오고 있어요. 환승연애 투라는 독자적인 오리지널 컨텐츠로 티빙의 유료 가입자 기여수 칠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했고, 티빙의 매출 화제 영상이라고 하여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죠. 와이티엔에서 임영웅 콘서트를 중계한 티빙은 어땠다? 어마어마했다. 어느 정도로 어마어마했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영웅님의 이 생중계를 직접 하면서 구십육 퍼센트의 점유율, 십사만 건의 채팅수, 금액으로 환산하면 이 역시 수십억 원이라고 했습니다. 뭐 티에스 샴푸도 한 이십오억 원, 티빙도 수십억 원. 그만큼 굉장한 결과를 드러냈던 티빙인데 이 티빙이 심상치 않습니다. 매출 두 개 분기 연속 역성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 분기 때는 오백십팔억 원이었는데 올해 이 분기 때는 오백칠억 원입니다. 줄어들었죠? 그러니까는 일 분기가 삼 개월 정도고 사 분기로 따졌을 때 일월부터 삼월 대비 사월에서 유월 달, 유월에서 팔월, 유월에서 구월 달 요런 식으로 분기가 나눠지는데 요때 금액이 오히려 적자를 봤다라는 겁니다. 참 독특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곰곰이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 그럴만도 합니다. 왜냐? 이 분기 결과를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제가 사월에서 칠월 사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리 영웅님의 이 티빙 콘서트 생중계, 자, 이때가 언제였는지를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 우리가 진행이 되었죠? 맞습니다. 팔월 달이었죠? 팔월부터 또 삼 개월 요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월에서 삼월, 사월에서 칠월, 팔월에서 십일월 요런 식으로 삼 개월씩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게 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분기는 사, 오, 유월 달에 수익을 가지고 티빙이 계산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영웅님의 콘서트 생중계가 있었던 건 칠, 팔, 구, 삼 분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 분기 때는 영웅님의 콘서트 이 수익이 잡힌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분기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었지만 삼 분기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결과를 보여줄 겁니다. 지금 티빙 자체가 약간 유료 가입자 수 성장이 주춤했다라고 적혀 있어요. 하지만 영웅님의 콘서트 생중계가 합산 결과로 나오는 삼 분기 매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성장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자, 더불어서 지금 어느 정도의 행보를 씨제이이엔엠이 보여주고 있느냐? 악의 꽃이라고 했던 이 드라마도 해외로 수출이 돼서요, 인도에서 리메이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씨제이이엔엠이 제작하는 드라마 예능 수출이 봇물처럼 터지고 있다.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죠? 티빙이 이렇게 환승연애라는 드라마는 아니지만 자체 오리지널 컨텐츠로 엄청난 가입자 수를 늘리고 있듯이 씨제이이엔엠의 티빙이 드라마를 해외로 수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 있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씨제이이엔엠의 윤제균 감독이라는 분이 영입이 되었는데요. 글로벌 영화 케이팝을 제작한다. 차은우라는 가수가 출연 물망에 올랐다. 아니, 뽕뉴스, 차은우랑 무슨 상관이죠? 라고 하시겠지만 저는 이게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팝이라는 것 자체가 전 세계 시장의 흐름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드라마냐? 대략적인 내용이 이럽니다. 이분이 윤제균 감독님인데 내용이 이래요. 미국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화려한 글로벌 데뷔를 앞둔 케이팝 보이그룹이 텍사스 시골 마을에 표류하게 되며 벌어지는 청춘 음악 로드무비, 케이팝 보이그룹의 좌충우돌 여정을 통해 청춘의 갈등과 성장을 그린다. 그러니까 케이팝을 주제로 해외의 글로벌 프로젝트로 수출할 드라마를 제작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주제가 케이팝입니다. 씨제이이엔엠에서 지금 케이팝, K컬처, 한국 고유의 문화와 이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이 번뜩입니다. 씨제이이엔엠에서 지금 가장 큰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티빙조차 굉장히 이 분기 매출이 떨어졌다라고 한 현재의 상황 속에서 제가 삼 분기 때는 왜 매출이 올라간다 그랬죠? 제가 왜 영웅님의 이 티빙 생중계 시청 점유율이 엄청 높다고 했죠? 왜 영웅님을 앞세워서 하루에 이십오억 원 가까이 되는 초대박 매출을 띄울 수 있다고 했죠? 히어로 파워 덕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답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이 윤제균 감독이 만들어내는 케이팝, 이 영화가 정말 반응이 좋다면 후속작으로 뭐가 나오겠습니까? K트롯이 됐건, K히어로가 됐건, K싱어가 됐건, 저는 영웅님의 일대기와 서사를 담은 씨제이이엔엠의 티빙 오티티 전용 컨텐츠인 영화 제작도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 씨제이이엔엠의 이 영화 제작 발표가 굉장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에 따라서 우리 영웅님을 주제로 한 영화 제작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실질적으로 라이브 콘서트를 생중계한 것만으로도 엄청난 매출을 보게 된 티빙인데, 거기에 지금 광고 모델 한 시간 삼 분 만에 수십억 원에 이십오억에 달하는 매출을 발생시킨 히어로의 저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저는 현재의 씨제이 이엔엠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마 연말 앵콜 콘서트가 끝나면 모릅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도 쉴 틈 없이 뽕뉴스의 빠르고 팩트 있고 신나는 소식, 가슴 뛰는 내용 전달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